자, 리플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자, 어제 또 리플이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만들었고 음봉 캔들 띄워내면서 마이너스 1% 정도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줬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요 라인을 깨고 내려가는 움직임은 만들지 않았죠. 3,900원 선 부근에서 자리를 지켜주면서 살짝 이탈하기 위한 움직임을 만들어낸 것인데, 이게 뭐 거래량이 크게 실리면서 하락을 만들어내지도 않았고요. 그 전날에 살짝 반등한 것에서 눌림목을 만들어주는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튼 최근에 반복해서 약상승 이후에 가격을 바로 빼버리는 모습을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흐름을 만들어내는 이 구간은 과거부터 주요 라인이었던 요 구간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다시 말해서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먹으면서 매집을 활발하게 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튼 최근 조정장 중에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요, 1억 개부터 10억 개 대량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주소들이 지난 3일 동안에 4억 개 이상의 토큰을 추가로 사들였고, 이것은 11억 달러를 초과하는 투자를 했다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최근에 이 장기 보유자들 있죠? 이 장기 투자자들이 보유했던 물량들을 매도하는 그 상황에서 이걸 고래들이 받아먹으면서 추가로 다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 지금의 시장의 불확실성으로 추가 하락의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 on-chain 데이터상에 또 지난 2주 동안의 리플의 고래들의 흔적을 찾아보면 XRP를 대량으로 매수하고 있는 모습, 이렇게 공격적인 매집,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이 리플의 낙관론을 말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이 영향력 있는 투자자들이 보기에 현재의 리플의 진입 여부가 기회다라고 보고 있는 것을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리플의 중요한 이슈가 다가오고 있는데, 그 전에 최대 낮은 가격에서 세력의 지지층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먹으면서 또 가격은 유지한 상태에서 힘을 비축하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자, 하지만 이것을 기회로 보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것을 리스크로 보는 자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겠는데, 리플의 대규모 lockup 해제로 인해서 이 매도량을 폭탄에 비유한 기사 내용입니다. 자, 최근 조정 장세 중에 여러분들도 걱정이 되실 거예요. 자, 유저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지금은 매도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과거에도 수백 프로의 폭등이 나왔었던 것처럼 현재도 그 일정대로 그 패턴대로 흘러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리플의 현 위치는 대폭등을 만들기 전초 증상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리플은 조만간 정말 큰 대형 이벤트, 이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세력들, 기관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매집하고 있고, 이후에 이들이 매집한 물량을 풀기 전에 가격을 크게 끌어올리는 과정, 이 과정이 만들어질 것이고, 이 엄청난 폭등을 만든 이후에 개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는 과정이고, 그 명분을 만드는 중요한 이벤트인데, 이 대형 이벤트가 바로 lockup 해제 이슈입니다. 자, lockup 해제 코인은요, 일정 기간 동안에 거래가 제한되어져 있던 코인이 시장에 풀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때 시장에 풀리는 물량이 증가함으로 인해서 가격 하락을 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이벤트가 예정된 코인은 해당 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게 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 500%에서 많게는 1000% 이상 터지는 대형 이벤트이고요. 이때 고래들이 수천억 원을 투자해서 잠겨있던 물량을 쏘아 올리는 과정인데, 근데 문제는 최고점에서 lockup 해제 명분으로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에 대량의 코인이 시장에 풀리면서 매도 물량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때 이 가격의 하락을 유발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일정을 미리 확인하시고 매도 타이밍만 딱 잘 맞추면 우리는 수천 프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정말 큰 대형 이벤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중요한 건 이 lockup이 풀리는 시점, 이벤트가 종료되는 시점, 다시 말해 lockup이 풀리는 시점과 동시에 대위기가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한마디로 양날의 검이죠. 대표적으로 리플 같은 경우에 과거에 알고리즘을 이용한 시세 조작과 엑스알피 레저 네트워크 마비를 통해서 시장을 조작하고 막대한 이익을 챙겼다라는 폭로가 터져나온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의혹의 중심에는 lockup 해제와 관련이 있다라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또 시장에서 lockup 해제로 인한 문제가 심각했기 때문에 리플의 300% 상승 가능성과 1000달러 도달설과 같은 가격 랠리 전망이 함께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렇듯 서로 충돌하는 정보들이 리플의 의혹과 함께 시장의 극심한 급등과 급락을 만들어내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전에 lockup 해제 일정이 있었던 코인 중에 25년도 5월 11일에 솔레이어 lockup 해제 일정이 공식적으로 발표가 된 바가 있었습니다. VC들이 단 두 달 만에 폭발적으로 끌어올렸고, 이때 시그널 드리면서 제가 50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었습니다. 자, 이때 최고점에서 매도 타이밍을 놓치신 분들, 가격이 크게 밀리면서 빠진 것을 확인하셨죠. lockup 일정에 맞춰서 역대급 폭등이 터지고 난 다음에 lockup 해제 이벤트가 종료되는 시점에 그대로 급락이 나오게 된 겁니다. 자, 이 타이밍에 막대한 이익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이 중요한 순간입니다. 다시 말해 lockup 해제 일정 시기에 맞춰서 수천 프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올 때 정확하게 매도 타이밍까지 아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많이들 질문을 주고 계시는데, 자, 지금 보시는 건 lockup 해제 전후에 시장의 반응에 대한 분석인데요. lockup 해제 시기 15일 전과 폭등이 나오면서 lockup 해제 15일 이후까지 시장 분위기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량이 빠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또 lockup 해제처럼 시장 환경이 변할 때 코인의 변동성에 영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기회를 잘 활용해서 수익을 얻어갈 건데, 요즘 기술적인 반등 패턴이다, 하락 패턴이다, 뭐 이런 식으로 차트 패턴이 먹히지 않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올랐다가 갑자기 이렇게 빼버리기 때문에 정해져 있는 일정과 날짜에 맞춰서 움직이는 것이지, 특히 단기 지표를 활용한 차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여기 고점에서 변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lockup 해제 이벤트 일주일에서 한 2주 전부터는 전반적으로 물량을 정리해 나가시고 lockup 해제 이벤트 종료 전에 욕심을 버리고 정확한 타이밍에 팔고 나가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1000%만 더, 여기서 조금만 더, 이런 식으로 인생 한방 노려보자, 이렇게 욕심을 갖게 되면 처음 계획했었던 일정들을 무시하고 다시 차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단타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길게 보고 15일 동안 준비를 하면서 15일 이상 보고 큰 수익을 내는 이런 코인들, 정말 이런 코인들은 이렇게 매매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덤핑을 준비하고 있는 세력들에게만 막대한 수익을 챙겨주는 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재차 제가 강조를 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찾아오는 빅 이벤트이기 때문에 반드시 정해져 있는 lockup 일정과 함께 정해져 있는 매도 일정에 맞춰서 잘 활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매수가, 목표가 정확한 타점 보내드리면서, 그리고 아직까지 lockup 해제 일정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제 개인 번호로 010-9675-1627 번호로 대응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lockup 해제에 따른 가격 전략, 대응 자료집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코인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현실적으로 가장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시점에서 바이낸스 상장을 앞두고 세력들의 매집 정황이 포착된 코인 두 개를 긴급하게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영상 보신 분들은 시장이 알기 전에 먼저 정보를 선점하는 기회를 잡으시게 되는 겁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이 코인 차트를 보시면 지난 24시간 동안 30% 그리고 일주일 만에 83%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 영상을 만드는 시점에서 자산의 과매수, 과매도 시장 상황을 측정하는 모멘텀 지표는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는 코인입니다. RSI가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크게 밀리지 않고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강력한 매수 주체가 관리하고 있는 코인이다라는 것을 시사하기도 하죠. 자, 거래량을 보시면 다른 코인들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수급이 터지면서 손바뀜이 일어난 것이 포착됐는데요. 이런 폭발적인 거래량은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증거이고, 이 수요가 지속된다면 바이낸스 상장 소식이 발표되는 순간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의 랠리가 시작될 겁니다. 이 코인의 첫 번째 목표가 보수적으로 잡아도 300% 이상입니다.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코인은 더 대단합니다. 알트코인 시장 전반의 자금의 흐름을 추적했을 때 유독 이 코인으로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되는 흐름이 포착됐습니다. 이 압력이 끝나고 점진적으로 매수세가 붙는 모습이죠. 최근 핵심 저항선을 돌파한 뒤에 120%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전 저점을 깨지 않고 에너지를 다시 모으고 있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상승 3파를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자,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 코인은 VC들과 대형 투자자들이 비공개 라운드에서 이미 엄청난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들이 보유한 물량에 더해서 전략적 준비금을 추가로 투입할 준비를 마쳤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자금이 투입되는 순간이 바로 매수 폭발을 보여주게 될 순간이다라는 것이죠. 최근 상장 빔을 크게 쏘는 코인들이 줄었다라고 생각을 하실 테지만 그건 여러분들이 현 시점에서 만나보지 못했기 때문에 체감상 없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 건데, 최근 24년 말에 업비트에 상장했던 무브먼트 코인 같은 경우에도 800% 이상 상장 빔을 쐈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 25년도 1월에 상장 직후에 힘을 받아주면서 이 코인도 한 차례 슈팅을 보여주고 1680% 폭등한 사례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상장 때 1000%, 2000% 쏘는 코인들 다 그림의 떡이죠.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놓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자, 제가 중요한 정보를 입수했다라는 게 바로 이 지점인데, 이 코인 재단의 토큰 분배 계획과 세력들의 초기 투자 물량 그리고 lockup 해제 시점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마쳤습니다. 즉, 그들이 수익 실현을 위해서 물량을 던질 만한 시점을 예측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상장 직후에 욕심을 버리고 어깨에서 파는 전략으로 빠져나올 겁니다. 단기 목표로 최소 1000% 수익만 보고 안전하게 정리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100만 원, 1000만 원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시려고 할 텐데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자, 이 코인은 5만 원에서 10만 원만 담아놓으세요. 이게 10만 원에 딱 1000%만 올라도 100만 원이고 5000%가 오르면 500만 원이 되는 거죠. 자, 나는 5만 원도 싫다 하시면 재미삼아 10,000원만 담아놓으시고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만 해보셔도 정말 이 코인이 올랐구나 알게 되실 겁니다. 이 두 개의 코인의 정체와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상 매도 시점에 대한 정보들을 곧 공유를 시작할 예정에 있습니다. 누구보다 먼저 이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어떤 코인인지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딱 두 글자 성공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